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이 날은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이 얻은 선물의 새 날입니다. 의미 있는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는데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뜻이 그렇게 쉽게 되지 않습니다. 연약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의 결단이나 의지는 너무 약해서 쉽게 무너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심과 강건하심과 인도하심은 엄청난 능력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붙잡고 의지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그 단단하고 풍요로운 마음이 우리 마음 안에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3장입니다. 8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에서 12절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며 겸손하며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주의 얼굴은 악행하는 자들을 대하시느니라 하였느니라. 아멘. 기독교가 위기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교회가 위기라고 말합니다. 다 맞는 말입니다. 기독교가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고 또 교회가 영향력을 잃어가고 있고 그 존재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고, 외부에서 특히 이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의 그 시선이나 마음이 싸늘한 것을 너무너무 잘 압니다. 그 이유는 어디서 시작할까요? 왜 기독교가 이렇게 자리를 잡지 못하고 또 교회가 또 자리를 잡지 못하는 걸까? 우리가 사실 너무 멀리 외적인 것만 볼 게 아니라 먼저 우리 자신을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스스로 생각할 때 누군가 나를 미워합니다. 그러면 왜 나를 미워할까 생각을 하게 되겠죠.
그렇게 생각 들면서 그걸 외부의 환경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 이런 것 때문에 나를 질투해서 시기해서 미워한다. 저 사람은 뭐가 없으니까 나를 그래서 미워한다. 그런데 냉정하게 어느 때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좀 이상해서, 내가 문제가 있어서, 그래서 내가 비난을 받을 때도 있고 내가 사람들에게 욕을 얻어먹어야 될 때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볼 건 외부를 보기 전에 우리 내부, 나를 먼저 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교회가 어렵다, 기독교가 어렵다. 그러면 한 교회인, 개인인 나를 먼저 보는 겁니다. 나는 교회로서 어떻게 존재하고 있나? 그리고 우리가 모인 이 개인이 모인 단체로서의 교회는 어떻게 존재하고 있나? 이걸 보는 겁니다. 그렇다면 개인의 교회로서의 나는 무엇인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움이 있는가? 그걸 돌아보는 거죠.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하나님의 정의, 성품, 하나님 존재 자체를 말할 수 있는 건 요한일서에 보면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간혹 하나님을 봤다, 천국에 올라가 봤다, 환상 중에 하나님의 형상을 봤다라고 말하지만 그건 지극히 주관적입니다. 하나님은 형상으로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봤다라고 하는 건 그분의 음성을 듣기도 하고 그분의 어떤 이미지, 또 그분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사랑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좋은 모습 중에 하나는 사랑의 모습을 통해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낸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 존재 자체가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당연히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이 우리에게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기독교인, 크리스찬, 그리고 내가 교회라는 이름으로 나의 정체성을 드러날 때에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사랑이라는 겁니다. 나에게 사랑이 있나? 나는 사랑을 품은 사람인가? 라고 하는 문제를 봐야 되는 겁니다. 사랑에는 여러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어떨 때 사랑을 느끼냐? 누군가 나에게 사랑한다 말할 때 사랑을 느끼기도 합니다.
사랑해 라고 말할 때 너무 그 말이 달콤하고 사랑을 느끼기도 하는데, 어떨 때에는 그 말에 진심이 담기지 않은 사랑, 너무 흔한 세속적인 사랑의 의미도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는데 눈빛도 마주치지 않고 마음도 없어 보입니다. 공허하죠. 사랑하고 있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같이 시간을 함께 보내기에 너무너무 턱없이 부족한데, 그런데 그 과정에서 내가 사랑을 표현하고 싶어서 내가 잘 아는 사람의 그 책상 의자에다 조그만 초콜릿 하나를 올려놓고 갑니다. 그 사람은 초콜릿을 받은 사람은 누가 이거 놨지? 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거기 쪽지에 보니까 얼굴 보지 못하고 놔둬서 미안해. 지금 내가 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지만 오늘 이거 먹고 화이팅해. 그때 사랑을 느낍니다. 아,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그리고 어떨 때에는 선물도 아니고 사랑한다는 말도 아니고 정말로 고난 가운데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진 사람에게, 그 사람에게 도무지 내가 해줄 위로의 말에 깊이가 생각나지 않습니다. 그때 그냥 살며시 어깨를 한번 만져줍니다. 그리고 보듬어 주기도 합니다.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뭐 하나 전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안아주는 사람 안에서 통곡을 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그 안아줌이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랑의 힘, 이게 바로 하나님의 힘입니다. 우리 기독교가 힘이 없다, 교회가 힘이 없다. 그러면 교회 내에서 사랑이 먼저 회복돼야 될 겁니다. 성도와 서로 간의 사랑이 회복돼야 합니다. 가정 안에서 사랑이 회복돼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표현돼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교회가 주변을 돌아보는 선행, 구제하는 것. 예전부터 이런 부분들을 교회가 굉장히 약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전하는 거지 교회가 선행하는 것 아니다라는 그 마음이 있습니다. 카톨릭, Roman Catholic에서 먼저 거기서 나온 기독교는, Roman Catholic은 어떤 선행을 함으로 구원에 이르게 된다는 그 믿음의 어떤 뿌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선행, 행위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는 것이다라는 그 작용으로 인해서 선행이나 구제나 수고와 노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너무 알러지처럼 폄하합니다. 그건 교회 갈 일이 아니야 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부터 초대교회부터 교회는 구제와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게을리한 적이 없습니다. 그 당시에 과부들, 누구도 챙기지 않았던 과부들을 초대교회는 매일 그 과부들에게 그날 그날 먹어야 될 것들을 제공했습니다. 그게 사랑이고 그게 하나님이 맡겨준 일이라는 것을 그 교회는 했습니다. 초대교회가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없고 하지 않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왜냐? 그 일을 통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낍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사랑과 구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런 모습이겠구나라는 걸 비로소 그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8절에 너희가 다 마음을 같이하여 동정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불쌍히 여기고 겸손하며 이렇게 말을 이어갑니다. 일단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서로 동정하고 서로를 위하고 그리고 이것이 우리 주변으로까지 흘러 넘치게 해야 됩니다. 사랑의 잔이 흘러 넘칠 때 그때 하나님의 이 복음의 잔도 흘러 넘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2024년이 슬슬 마무리가 됩니다. 이 서로 선물을 주고받는 때 외롭고 춥고 힘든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여러분이 사랑의 마음으로 돌아볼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하나님의 존재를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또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